단호박과 함께 먹은 바로 이것 때문에 암과 치매에 걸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건강에 좋은 음식인 단호박에도 최고의 궁합인 식품이 있고 나쁜 궁합의 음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단호박도 잘 먹어야 몸에 좋은 것이지요. 몸에 안 좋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암과 치매 예방을 위해 단호박과 최악의 궁합인 세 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꾸러기 건강닥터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시고 꾸러기 건강닥터 많이 소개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최고의 건강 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음식을 먹을 때 딱 한 가지 식재료만 섭취하지 않습니다. 하나의 요리에도 서로의 맛과 영양을 보완하는 식재료가 함께 어우러져 있지요. 그런데 맛의 궁합이 좋다고 영양 성분의 궁합까지 좋은 것은 아닙니다. 나쁜 궁합의 음식을 함께 드시면 오히려 몸을 해치고 심지어는 암과 치매까지 불러올 수 있습니다. 자연에서 나는 식재료에는 모두 각각의 좋은 영양 성분이 있는데요. 그 성분들을 잘 알고 모두 섭취하는 것이 건강을 위한 최고의 습관이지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항상 꾸러기 건강닥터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혈관 보양식 단호박입니다. 가을 찬바람이 솔솔 부는 지금이 딱 제철인 달콤한 단호박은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해서 영양만점인 식재료인데요. 또한 건강채소 호박 중에서도 단호박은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콜레스테롤 감소에 효과적인 성분 베타글루칸의 함량이 독보적으로 일 등인데요. 실제로 단호박은 애호박의 스물여섯 배, 늙은 호박의 여섯 배에 달하는 베타글루칸이 함유되어 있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건강에 좋은 단호박도 같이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단호박과 함께 드시면 암과 치매 예방에 나쁜 최악의 궁합인 세 가지와 우리의 수명을 건강하게 연장시킬 수 있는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최악의 단호박 음식은 바로 단호박즙과 차입니다. 깜짝 놀라지 않으셨나요? 천연의 달달한 단맛과 붓기를 빼주는 이뇨효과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단호박을 즙이나 차로도 챙겨 드시는데요. 맞습니다. 단호박을 즙으로 드시게 되면 과육뿐만 아니라 껍질과 씨앗까지 모두 드실 수 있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특히 단호박 씨에는 비타민 E와 필수 아미노산이 가득해서 치매 예방과 뇌건강의 개선, 그리고 혈액순환까지 도와주지요. 또한 단호박 속에 가득한 비타민 A가 체내의 노폐물을 배출하여 엄청난 이뇨 효과가 있고 당질 성분이 많아 소화를 도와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집중! 이렇게 좋은 이뇨 효과가 신장이 약한 분들과 평소 건강이 좋지 않으신 분들께는 크게 무리가 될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실제로 호박의 이뇨 효과가 너무 강하기 때문입니다. 단호박 속의 시트룰린 성분이 체내의 독소 배출을 담당하는 신장에 직접 작용해서 무리를 줄 수 있는 것이지요. 게다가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등 개인 질환에 따라 이뇨제를 처방약으로 복용 중이시라면 신장에 심각한 영향을 주게 되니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럼 신장이 약하면 단호박을 절대로 먹으면 안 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단호박에는 칼륨이 풍부해서 체내 나트륨을 배출시키고 혈압을 안정하게 할 뿐만 아니라 신장을 보호하니 꼭 챙겨 드셔야 하는데요. 즙이나 차로 드시는 것이 아니라 단호박을 직접 쪄서 꼭꼭 씹어 드시면 식이섬유도 모두 드실 수 있으니 최고이지요. 그럼 여기서 단호박과 최고의 궁합인 첫 번째 식품은 바로 팥입니다. 단호박죽에 팥이 한두 알 올라가 있던 경험 있으신가요? 또 단호박과 팥을 함께 죽으로 써서 단호박 팥죽을 드시기도 하는데요. 맞습니다. 단호박과 팥은 최고의 찰떡 궁합입니다. 팥에 가득 들어있는 섬유소는 장을 자극해 변비에 좋지만 위장이 약할 경우 장내에 가스가 쉽게 발생합니다. 바로 이때 단호박을 함께 드시면 팥의 단점을 딱 보완해주는데요. 연약한 위장을 보호해주고 소화와 흡수에 매우 용이해서 최고의 궁합인 것이죠. 또한 팥의 사포닌과 비타민 비원, 그리고 다양한 무기질이 단호박에 부족한 영양분을 딱 채워주니 정말 좋습니다. 그런데 잠깐! 앞서 단호박즙은 이뇨효과 때문에 먹으면 안 된다고 하고 여기서는 이뇨효과로 유명한 팥과 단호박을 함께 챙겨 먹으라니 조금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맞습니다. 핵심은 바로 농축에 있는데요. 즙으로 농축해서 드시면 좋은 성분도 물론 농축되지만 몸에 무리가 되는 성분도 함께 농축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가공 과정을 거쳐 농축해서 드시기보다는 자연에서 난 그대로의 단호박과 팥을 직접 쪄서 드시면 걱정 없이 드실 수 있는 것이지요. 두 번째로 단호박과 드시면 최악의 궁합인 것은 바로 식초입니다.
한때 발효식초의 인기에 힘입어 단호박 발효식초, 호박식초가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는데요. 단호박과 식초는 좋지 않은 궁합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식초의 초산이 단호박에 가득가득한 비타민들을 모두 파괴하기 때문입니다. 단호박에는 암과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비타민 A, B, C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면역력 증진과 감기 예방에도 최고이지요. 따라서 단호박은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는 환절기에 몸을 따뜻하게 해주어 가을과 겨울의 감기를 이기는 힘이 된답니다. 게다가 단호박 속에 가득한 베타카로틴은 가래와 기침을 잡는데 정말 좋은데요. 기관지 염증을 해소해주고 폐의 종양과 폐암의 예방에도 최고이지요. 그런데 이렇게 좋은 단호박을 식초와 드시면 식초의 초산이 비타민을 파괴해서 아무런 소용이 없어지는 것이죠. 그러니 앞으로는 단호박을 식초로 발효해서 드시지 말고 따로따로 드셔야 합니다. 그럼 여기서 단호박과 드시면 좋은 최고의 궁합 두 번째는 바로 오리고기입니다. 오리고기집에 가면 단호박과 짝꿍으로 함께 드시는데요. 단호박과 오리고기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최고인 궁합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단호박의 비타민 성분들, 특히 베타카로틴은 지용성 성분이라 그냥 드시면 거의 흡수하지 못하는 반면 기름과 함께 드시면 모두 흡수하실 수 있는데요. 이때 건강한 불포화 지방산이 가득한 오리고기를 드시면 최고입니다. 오리고기의 지방산이 단호박의 비타민과 합쳐져 몸속의 독소를 싹 해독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모두 제거해서 만성염증까지 해소할 수 있는 기적의 방법인 것이지요. 그러니 앞으로는 꼭 단호박을 오리고기와 함께 챙겨 드셔야 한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단호박과 최악의 궁합인 분들은 바로 장이 좋지 않은 분들입니다. 단호박이 소화에 좋다는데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맞습니다. 단호박에는 식이섬유가 가득하지만 장이 약하신 분들은 과도한 식이섬유가 오히려 소화불량을 유발합니다. 혹시 단호박을 먹을 때 약간의 쓴맛이 느껴지신 적 있으신가요? 이게 바로 호박과의 식품에 나타나는 자연독소로 식물이 해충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드는 독소 쿠쿠르비타신입니다. 소량을 드시거나 신선한 단호박을 드시면 전혀 문제가 없지만 독성이 생각보다 강해서 다량 섭취하거나 위장이 약하신 경우 위염, 장염, 위경련 등의 복통을 일으키니 꼭 조심하셔야 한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단호박과 함께 드시면 최고의 궁합인 세 번째 식품은 브로콜리입니다. 단호박은 달달하지만 자연당으로 혈당을 천천히 올리기 때문에 당뇨에 정말 좋은 음식인데요. 그 이유는 바로 단호박의 코발트 성분 때문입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속에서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주고 공복혈당을 낮춰주지요. 게다가 피를 생성하는 조혈 기능이 있어서 특히 좋습니다. 그런데 이때 브로콜리와 함께 드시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나게 됩니다. 브로콜리는 철분이 많이 들어있는 식품으로 정말 유명한데요. 단호박과 함께 드시면 단호박의 비타민씨가 브로콜리 속의 철분을 모두 흡수되도록 해서 깨끗한 혈액이 우리 몸 곳곳에 잘 순환할 수 있도록 도와준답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꼭 브로콜리와 단호박을 함께 드셔야 해요. 잠깐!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더 챙겨드릴게요. 혹시 단호박을 드실 때 껍질을 깎아내고 과육만 드셨나요? 단호박의 껍질 속에는 과육 속에는 들어있지 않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페놀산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단호박을 껍질까지 챙겨 드셔야 해요. 지금까지 단호박과 함께 드시면 최악의 궁합인 세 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모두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함께 정리해볼까요? 단호박은 즙이나 차로 농축해서 드시지 말고 꼭 팥과 함께 드셔야 해요. 또 단호박을 식초와 함께 드시지 말고 오리고기와 함께 드셔서 모든 영양분을 섭취하셔야 한답니다. 그리고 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과도한 식이섬유가 부담을 줄 수 있으니 너무 많이 드시지 말고 꼭 브로콜리와 함께 드셔야 한답니다. 어떠신가요? 몸에 좋은 단호박, 좋은 궁합의 음식과 함께 잘 조리해서 드셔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세요. 항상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기도드릴게요. 지금까지 꾸러기 건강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